안녕하세요. 홈포터입니다. 어, 요즘 이제 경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주택으로 이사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그렇지만 가격대가 너무 높지 않으면서 생활권이 괜찮은 현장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곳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여기 장지동이란 곳이에요. 위치적으로는 이제 택지지구로 개발된 태전지구도 가까이에 있고 주변으로 뭐 고산지구도 가까이에 있다 보니까 생활 인프라를 가까이 누릴 수 있는 곳, 그리고 경강선이 지나가는 경기 광주역도 매우 가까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총 여섯 세대의 이제 신규 분양을 하고 있는 현장인데 지금 남아있는 세대는 많지는 않아요. 그 중에서도 이 집이 계약됐다가 돌아왔는데 너무 괜찮은 세대라 소개해드리는 거고, 분양가는 팔억 삼천만 원입니다. 담보대출은 약 사억가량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 제반시설은 도시가스에 오폐수도 직관, 상수도도 사용하다 보니까 생활 역시 편리하게 가능하세요. 대지 면적은 육십삼 평, 실내 면적은 사십 평으로 크지는 않은 집입니다. 그래서 두 식구, 부부 위주로 생활하시는 분들, 그러면서 생활권이 좀 가까웠으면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오늘 세대 외에도 좀 다른 타입도 준비가 되어 있고, 다른 타입 같은 경우에는 칠억대 타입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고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로 문의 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 주차장인데요. 이 주차 공간 지금 셔터가 <laughs> 제대로 안 열려서 두 대 넉넉하게 주차 가능하고 수도랑 전기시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땅 모양이 앞에까지 조금 포치 공간이 더 나와 있어서 한 대 정도는 더 여유 있게, 그러니까 총 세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는 집으로 올라가는 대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오니까 여기 공간이 아주 여유가 있네요. 저라면 여기 지붕 씌워가지고 창고 쓰셔도 되고 애기들 자전거나 킥보드 같은 거 보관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계단이 굉장히 완만하고 넓게 형성되어 있어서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오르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올라오면 집으로 들어가는 여기 현관문이 있고 이 뒤쪽으로도 공간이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까지도 물건들을 조금 늘어놓을 수 있습니다. 어, 씨씨티비 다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와 봤고요. 현관 공간 살펴보자면, 어, 실내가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신발장은 잘 나왔습니다. 키 큰 장 네 칸 넣어놨고 여기뿐만 아니라 맞은편에도 또 키 큰 장을 네 칸 넣어놨기 때문에 신발 수납은 비교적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 하부 다 띄어져 있습니다. 일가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중문은 요렇게 하나짜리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와 있네요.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거실 공간이에요. 솔직히 거실 공간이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 거실의 장점이 뭐냐면 위로 튀어져 있고 그다음에 주방까지도 탁 튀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 사이즈보다는 그래도 좀 편안하게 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사이즈를 보면 한 사 인용 소파를 놓은 거거든요. 여기 딱 앉아서 이쪽에 창가에서 들어오는 햇살을 딱 맞을 수 있는 구조. 향 자체는 남서향입니다. 그래서 오후 내내 채광이 좋고요. 이 공간에 지금 폴딩 도어를 해놨어요. 여기 폴딩 도어를 딱 열면 거실에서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구조예요. 여기 이제 문을 열고 나오면 일부 공간은 이렇게 현무암 타일로 돌데크를 깔아놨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시스템 어닝 같은 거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나머지 공간에는 잔디를 남겨두었습니다. 원하시는 꽃나무 식재하셔도 되고 이 공간을 돌로 더 깔아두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채광은 워낙 좋아서 요 짜투리 공간에 텃밭 같은 거 하셔도 식물 잘 자랄 것 같고요. 이 옆에까지도 공간에 약간 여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수도 시설 있고 전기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요 뒤쪽으로 들어오면 여기는 완전히 다 타일을 깔아놨죠. 이 공간이 이제 세탁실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빨래 같은 거 하시고 여기에다가 빨래 널어 놓으셔도 되고, 이 앞으로가 시야가 다 트여 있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그 테이블 놓고 쓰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혹은 창고를 두셔도 됩니다. 땅이 네모 반듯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모조모 활용이 좀 있을 것 같고요. 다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이번에는 이제 주방 공간을 설명해 드릴 건데, 주방과 거실 사이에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이제 좀 넓은 편이죠. 그래서 식탁을 여기에다가 아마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육 인용까지 커버 가능하시고, 지금 디피 말고 소파를 이쪽 방면에 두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나무 같은 게 없다 그러면 여기다 소파 두시면 저기가 딱 티비자리로 알맞지 않을까. 그러면 이 공간을 더 넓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식탁에서 이렇게 바깥을 바라볼 수 있는 큰 창을 넣어놨어요. 역시 바깥으로 바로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 이제 식사 준비하시기도 좀 용이하고요. 뒤쪽에 수납 공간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네모 반듯하지 않은 공간도 다 수납으로 채워놨기 때문에 좀 실용적으로 만들어놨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뭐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를 다 빌트인으로 기본 옵션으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예쁜 뭐 장식 같은 걸 좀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혹은 뭐 조리대로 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밥솥자리, 광파 오븐까지 기본으로 넣어놨고요. 이 옆으로도 지금 문이 있어요. 요게 이제 아까 그 현관에서 들어오는 길 쭉 더 따라 들어오면 있는 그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공간에는 예쁜 화분 같은 거 많이 채워 놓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요 앞에가 전면 조리대입니다. 아일랜드 조리대를 좀 두텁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좀 공간이 넉넉하고 싱크볼도 넉넉하네요. 식기세척기는 삼성 제품으로 기본 들어가 있고, 여기 쿠첸 제품으로 하이라이트 일 구, 인덕션 이 구, 또 후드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음식을 하면서 거실 주방을 이렇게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는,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고요. 여기 앞쪽에는 바 체어를 놓을 수 있게 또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간단한 식사 같은 거는 여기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앞에 공간까지도 다 수납이네요. 그래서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 계단 밑 공간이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라면은 여기 이제 그 가구 하시는 분 불러다가 문을 달아서 좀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혹은 여기에다가 그, 그 뭐지? 나지막한 그런 쿠션 같은 거 놓고 이제 강아지라든지 <laughs> 이렇게 좀 놀 수 있는 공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 안에 지금 일 층에 방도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예쁘게 좀 애기방으로 꾸며봤어요. 그래서 싱글베드랑 책상을 넣어놨는데 뭐 어머님이랑 같이 산다 뭐 이렇게 싱글베드 하나, 화장대 하나, 세 칸짜리 옷장 하나는 충분히 들어가고요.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보일러 조절기도 다 있고요. 이 방은 밖으로 시야가 가리는 거 없이 탁 트여 있네요. 그래서 방이 아주 큰 건 아니지만 쓸모가 있다. 그리고 요 전면으로 오면 공용욕실이에요. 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있어요. 일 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법 모든 공간이 깔끔하고, 이 끝에 공간이 이렇게 간살도어로 중문이 시공되어 있는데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에요. 세탁기랑 건조기를 이렇게 직렬 배치하신다 그러면 공간이 아주 여유롭거든요. 그리고 여기 문이 아까 제가 설명했던 뒤뜰이 있는 공간입니다. 빨래를 손쉽게 넣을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일 층 공간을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 이 집은 이 층 집이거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오면 안방도 있고 미니 거실도 있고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근데 이 미니 거실과 이제 이 층 딱 복도 공간에서 느껴지는 거는 일 층에서부터 이렇게 void 구조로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개방감 그리고 그런 유니크함을 느낄 수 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다 큰 창을 픽스창으로 내놔가지고 햇살이 좀 잘 들어옵니다. 이 층까지도. 그리고 안방은 이렇게 좀 독립적으로 분리되어 있어요. 들어오시면 구조가 독특합니다. 쭉 복도 따라서 욕실, 드레스룸, 그 다음에 침실이 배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침실 공간을 설명드리자면 천장 고가 높아요. 다른 집보다 지붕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좀 고가 높은 게 장점. 그 다음에 창이 크고 환기창도 있습니다.
침대를 퀸 사이즈를 여기다 이렇게 탁 놓는다 그러면은 확실히 좀 개방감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에는 티비 놓을 수 있는 콘센트 자리도 빠져 있고요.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 한쪽에 이런 남는 공간들은 하프장을 마련을 했네요. 저는 이런 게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되려, 어, 큰 장보다도 좀 개방감이 있어서 하단부에만 수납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옆에 보면은 이렇게 중문을 달아놓고 시스템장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자주 입는 옷들은 여기에다 어느 정도 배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박스 같은 거 쌓아서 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나오고요. 환기창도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안방 욕실. 안방 욕실인 만큼 욕조가 시공되어 있네요. 욕조가 사실 크지는 않아요. 그냥 있는 것에 의의를 좀 두시고 반신욕 가능합니다. 세면대, 변기, 수납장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서도 여기 이제 요 거실 공간이 훅 내려다 보이는 복도 공간이 있네요. 그리고 안방의 맞은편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아마 사이즈가 밑에 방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달라지는 게 있다 그러면 이 방도 고가 조금 높습니다. 어, 지붕 모양 따라서 기울어져 있고 에어컨 다 있고 환기창 있어요. 역시 그냥 뭐 자녀방으로는 충분히 쓸 수 있는 방이고요. 마지막 공간은 바로 여기예요. 여기를 이제 미니 거실처럼 쓸 수 있게끔 공간을 배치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벤치형 수납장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사실 이 공간이 얼마나 쓰임새가 있겠냐 싶지만 아이가 또 있는 집이라 그러면 여기서 뭐 독서도 한 번씩 하고 여기다 티테이블 놓고 좀 여가 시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바라보는 창들이 쭉 배치되게 되어 있어가지고 산과 하늘이 보이는 어, 그런 공간입니다. 여유가 있는 공간이고, 이 옆에는 이제 보일러실인데 솔직히 뭐 이 공간은 제가 보기에는 어, 창고 용도로 좀 쓰게 되지 않을까, 생활용품들을 좀 늘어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세대 이미 계약이 됐었다가 뭐 다시 돌아온 세대예요. 뭐 이유야 많겠지만 이 집은 보시는 분이 먼저 하시면 제일 좋지 않을까. 금액대 대비 뭐 위치라든지 생활권이 너무 괜찮다 보니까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요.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